자, 지금부터 투문 외 일 인의 <laughs> 탑로더 꾸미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그래서 준비하신 건 뭐죠?
어,
누구죠?
어, 이도랑 레이븐입니다.
네, 그래서 그 아이들은 어디로 갈 예정이죠?
어, 이도는 친구한테 선물하기로 했고 레이븐은 제가 가질 겁니다.
아, 그러시군요. 저는 예, 또 뭐냐 <laughs> 이 아이들을 해볼 예정인데요.
왜 아이들이야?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 더보이즈의 어 뭐야 새로운 new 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미공포로 받은 건데 사실 처음 받은 거라 미공포라는 걸 <laughs> 되게 좋네요. 열한 장 다 줘서. 그리고 그 앨범 산 거는 아직 다 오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앨범이 오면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보는 걸로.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뭐, 뭐 해야 되지? 네, 비지엠은 그냥 쭉 원어스 노래로 갑니다. <laughs> 논스톱 원어스 노래. 자, 이거는 포카리. 어, 잘 나왔어 근데. 네, 그래서 탑로더. 그리고 뭐 이것도 사봤어요. 뭐라 그러지 이거를?
아이디 카드.
아이디 카드 다이소에서 천 원? 천 원입니다. 천 원 맞지? 어, 천 원이에요.
이도가 파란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컨셉은 파란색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비싸요? <laughs> 비싸요, 비싸요.
한 개에 백 원.
한, 이거 한 개. <laughs> 자, 그럼 비싼 뭐야 탑구? 저는 저렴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탁구를 하면서 flex를 해야겠냐고요.
뭐 이럴 때 하는 거죠. 어, 분홍색 해볼까? 같은 색으로 하면 좀 그런가? 분홍색 해볼까? 이게 생각보다 선택하기가 <laughs> 쉽지 않네.
그래서 스티커가 많이 필요한 것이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아, 원래가 이런 버전이구나.
응. 아, 그 로투킹 버전밖에 못 들어가서.
<laughs> 원곡을 처음 들어봤, 원곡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죄송해요.
그렇구나. 원곡을 처음 들어봤구나.
맨날 로트킹 거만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원곡 버전은 서호가 랩하는 게 없지.
아, 그렇겠네. 가운데 맞나? 가운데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가운데라고 우기기.
음. 아, 이 자, 잠자는 고양이도 귀엽다. 이 노래는 뭐죠?
이것은 저기 뭐냐. 아, 나 왜 갑자기 생각 안 나냐?
뭐야, 왜 갑자기 이 초 만에 나오지 않죠?
아니야, 이거.
발키리 아닙니까?
아, 발키리. 아, 나 씨.
<laughs> 세상에, 투문, 투문 자격 박탈해야 되겠네.
아, 나 세상에. 아, 왜 갑자기 물어보니까 생각이 안 나.
<laughs> 뭐야!
으, 얘들아 미안해.
<laughs> 에이! 한 방에 나오지 않다니.
자다가도 물어보면 튀어나와야 되는.
자동반사처럼 외우세요. 응? 네 삶을 밝혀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하지만 내 통장은 어두워지고 있다고.
<laughs> 오! 이 아이들의 미래를 밝히고 있잖아요.
<laughs> 나의 돈으로.
<laughs> 아, 밝다. 고양이. 아, 이 고양이 귀여워. 저거 가져. 호랑이 멋있지. 이런 것도 있네. 이거는 뭐야?
이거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는 삽입곡이죠.
개와 늑대의 시간?
음.
개와 늑대의 시간. 개와 늑대의 시간이면은 드라마? 아니?
아니 아니 제목만 같은 거고 전혀 상관없는 노래입니다.
음. 노래 좋다.
응, 노래 좋다니까.
나 이 노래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이거는 했던 적이 있어? 무대를?
없어. 아마 일본 콘서트에서 해본 적 있으려나?
네, 늑대 이거라는 거야 지금?
응.
걔가 누구고 늑대가 누구야?
개와 늑대 사이에서 고민하는 것 같던데 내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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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いはい. 그럼 여자가 개야?
아니 본인이.
<laughs> 아, 아, 본인이.
본인이 개인지 늑대인지를 고, 고민하는 그 굉장히 심오한 얘긴데 갑자기 여자를 개로 만들어 버리셨죠?
여자가 개.
우리 애들 그런 애들 아닙니다.
<laughs> 아니, 그냥 무의식 중에. 어, 나 이 버전이 익숙하네.
그치? 이게
투문 여러분 <laughs> 오해하시면 안 되네. 몰라서.
로트킹 버전.
<laughs> 아니, 개로.
개로 아니 투문을 개로 만들었을 리가 없다고.
꼭 투문이 개.
우리 애들이 투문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렇지, 내가 그걸 알고 있죠. 투문사랑.
그냥 환웅이의 그 표정 연기에 그냥
뭐지? 있어 보이잖아? 뭐야 그 반짝이. 뭐야 이 뭐야 이 반짝이 이거 뭐야?
반짝반짝해야 됩니다. 역시 이게 이게 스티커가 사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거? 튀어나와 있다고요.
이게 네일 네일 스티커인데 네일 파츠를 붙이면 보석이 번쩍번쩍해서 예쁘, 예쁘더라고.
세상에. 세상에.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나 이 자는, 자는 고양이를 놓고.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너 원래 이 노래 누구 건지 몰랐다며.
어.
<laughs>
그냥 노래만 알고 누구의 노래인지는 몰랐어. 케이팝이 정말 일도 관심이 없었던.
그렇지. 초 울트라, 초, 초 울트라 머글이었죠. 아, 머글? 응, 머글이었죠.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스밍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투표도 하고 앨범도 사고.
투표도 하고, 앨범도 사고, 앨범은 심지어 박스채로 사고.
하지만 영통을 하지 못했다는 슬픔.
다음에는 제발 영통 컷 좀 내려주세요. <laughs> 아니, 나 컷 내려가면 안 되는구나. 많이 팔아야 되니까.
어, 컷이 내려가면 안 되니까 그냥
많이 사는 걸로. 더 많이 사는 걸로. 그래서 한 이 정도? 더 하면 과할 것 같아. 그지? 근데 하나 문제가 있다. 이 케이스는 얘밖에 못 끼겠네.
뉴, new라고 써놨어?
<laughs> 이러면서.
아,
그렇지. 전용이네. 아, 심지어 여기서 각도 조금만 벗어나도 <laughs> 그래서 아니.
아, 그렇지.
두 번째는 이걸로. 이거 먼저 골라놔야 돼, 하니.
음. 짠, 완성됐습니다.
우.
본드가 좀 굳어야 되긴 하는데.
또 옆에서 잠깐 붙이고.
다음 걸.
봐봐, 만든 거. 세상에, 이 화려한 뭐죠? 역시 돈이 좋군요. 아, 더하면 뭔가 과해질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되고. 어. 그리고 이게 투문씨께서 만든 분해 나는 탑로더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두 개씩 들어주세요. 아, 요 정도. 어. 자, 완성. 조금 이 저기 레이븐께 비치는 것 같아. 예쁘네요. 예. 그럼 이걸로 일단 뭐야 탑로더 꾸미기를 마치고 좀 이따 있을 엠카를 보러.
아,
바이바이. 자, 같이 바이바이.
아.
음.